또 저는 뭐 그 한번 한 약속은 또 꼭 지키니까.
되돌릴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보여지고요. 되돌릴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보여지고요.
해직 교사를 조합원으로 인정한 규약 문제로 전교조가 다시 법외 노조가 될 위기에 처했습니다.
그 학교 현장을 그 혼란에 빠뜨려온 그 전교조와
전교조 교사들이 다시 거리로 나섰습니다. 위원장은 무기한 단식을 선언하고 서울광장에 농성장을 설치했습니다.
해직 교직원을 노조원으로 인정해왔던 전교조에 대해 정부가 노조 설립을 취소할 수 있다라고 경고했습니다.
근로자들의 그 기본적인 노동 삼권은 보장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전교조도 지금 불법화할 움직임이 있는데.
거기서 어떤 사회적인 합의가 이루어지면은 이제 우리가 어떻게 노동법을 고칠 것이냐, 좀 더 신중한 차원에서 어, 검토를 해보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그동안에 이제 이념 교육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학교 현장을 혼란에 빠뜨려온 그런 전교조로.
이런 교육에 우리 아이들을 맡겨둘 수가 없습니다. 우리 아이들을 지키고.
나는 이런 이런 소신을 갖고 참여했다. 근데 그게 뭐가 잘못됐느냐. 그거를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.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은 그런 왜곡된 역사를 바로잡는 일이에요.
희망의 중심에 바로 뉴라이트 여러분이 있습니다.
이스마엘 그 세종대왕하고 거의 맞먹는 그런 그 디엔에이를 가졌던 것 같아요.
어, 국제적 규범으로 해직자나 구직자에 대한 노동기본권이 보장되고 있고,
대단히 많은 노조에서 기본적으로 해고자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해고자들을 조합에서 배제하고 있는 노조는 사실 없다라고.
해고 선생님들은 부당하게 억울하게 쫓겨났습니다. 이 노동조합에서마저 쫓아내는 건 두 번
어느 날 갑자기 해서 다음 달까지 안 고치면 노조 없애겠다. 그 근거가 법률이 없다는 점에서 고용노동부는 이성을 회복하고.